자, 필수 오 번. 전체 집합 U에 대하여 두 조건 피큐의 진리집합을 피큐라고 한다. not P는 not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 not P는 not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 이거지. 그러면 not P면 not Q니까 대우가 성립한다 그랬지. 대우가. 그럼 여기는 Q가 되고 여기가 그냥 P가 되는 거지. 자, 이게 성립한다는 소리는 Q가 P보다는 어떻다? 작은 집합이다 이거야. 그치? 그러면 그림 좀 그려놓을게. 전체 집합 있어요. 이렇게 전체 집합 있고, 어, Q가 더 작으니까 P는 바깥에 있고 Q가 이렇게 있고 이런 상태야. 그치? 자, 여기까지 되죠? 자, 그러면 골라봐 이제. 일 번 P 합 Q는 더 큰 거 나오는 건데 P가 나와야 되지. 이거 아니고 P죠. 틀렸어. P교 Q 더 작은 게 나오는 거니까 Q가 나와야 되지. 틀렸어. 삼 번은 뭐야? P에서 Q를 빼. 그럼 P차 Q는 요, 요 모양이잖아. 도넛 모양. 그치? 그러니까 공집합은 아니지. 여기 존재하죠. 그 다음에 사 번 P에다가 Q가 아닌 걸 합치래. 그럼 이건 색칠해야 되니까 일단 좀 나중에 할게요. 일단 이거부터 볼게. 얘는 Q 교집합의 P 여집합이니까 얘는 Q 차 P랑 똑같아. 맞지? 그러면 Q에서 P를 빼래. 그럼 다 겹치니까 빼면 뭐만 남아? 공집합 남죠. 답 오 번이네요. 근데 정답 두 개네. 사 번도 맞겠지, 그치? 그러면 사 번 왜 맞는지 해보자. P 합 Q의 여집합은 이렇게 보면 되지. 색칠로 할게요, 그냥. 자, P는 여기야. 근데 Q의 여집합은 뭐냐면 빨간색으로 할게. 아, 초록색으로 할게요. Q의 여집합은 이렇게 해서 요 모양이야. Q 빼고 다야. 그러면 그 두 개를 합치라잖아, 그치? 그럼 다 빗금을 칠해라 이거지. 빗금 칠하는 애를 다 더해봐라. 그랬더니 다 칠해줬잖아, U. 그럼 얘 맞는 거죠. 됐죠? 이렇게 그림으로 볼 수 있어.